어, 아침 일찍 숙소를 나와서 공항에 짐을 맡기고 다시 오늘 마지막 이르쿠츠크 여행을 떠나려고 전차를 탔습니다.
그 분 중에 제일 날씨가 좋네요.
그렇죠.
한마디 하시죠.
알겠습니다. 오늘 여행도 어떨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.
이거 이거 아스파라거스.
아스파라거스 이게? 아, 그럼 이거 많이 먹 많이 먹으면 그거 오줌 검은색으로 나오는데.
검은색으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.
При выходе из троллейбуса не забывайте свои вещи, о вещах оставлять.
온 세상 땅끝까지 복음을 너희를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. 주님의 이름만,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. 이곳에 오셔.
레모네이드 먹고 싶습니다.
레모네이드를 왜 그런 데서?
이렇게 먹는 줄 알았습니다.
얼굴이 굉장히 작으시네요. 컵만 하시네요. <laughs>
네.
러시아 기사 아저씨한테 길을 물어보는 방법은 뭔가요?
음, 일 번 지도를 편다. 이 번 한국말로 아저씨 여기요 라고 한다. 그리고 아저씨가 끄덕이면 스바시바라고 하고 끝을 낸다.
참 쉽죠.
네, 그렇죠.
<laughs>
자, 연어 샐러드 우리 강지훈 먹어보세요.
강, 강소풍.
강 셰프님.
이거 뭐야? 연어도 있어요?
<laughs> 이게
연어 샐러드야, 야.
들어갔죠, 들어갔죠, 들어갔죠.
연어 샐러드인데요?
방금 연어 먹지 않았어요?
음,
마지막 날입니다.
강지훈, 김신일, 정, 지양, 김,
시연?
유정, 정, 희원, 종규.
네, 일, 이 등 가방 일 등부터 고르세요.
아, 내가 일 등이야?
정지양, 김신일, 정지양,
축하합니다.
정지양, 정희원, 임가은, 희원, 정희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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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규, 강지훈, 김신일, 강지훈, 김시현, 김신일, 강지훈, 강지훈, 김,
유장, 강, 강지훈 이관왕.
이관아,
야, 두두두두두두두두 패션 테러리스트.
김신일, 김시현, 김시현, 시현, 김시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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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지훈, 어, 강지, 김유, 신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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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지, 김유, 김유,
어, 강지훈. 어? 어?
강지,
어? 김유정.
뭐, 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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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정희원, 김유정, 임, 강지훈, 강지훈, 임.
잠상. 아. 일단 누구나 다 알겠지만 우리 비전트립 가운데 어떤 활력소, 비타민 같은 존재였고, 항상 저의 애정행각을 볼 때마다 이렇게 답례를 해주어서 감사하고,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 앞으로도 어, 우리의 활력소가 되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선생님과 아주 아주 잘 맞았고
어색한데 뭐.
<laughs> 어,
촬영이 어색합니다.
거울도 넣어주고 많은 도움을 저에게 주었습니다.
거울을 넣어줘?
저희 마니또는 엠브이피입니다.
제 마니또는 주반입니다. 별, 별 생각이, 생각이 나지 않나요?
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? 이 주 동안 뭐 한 거죠? 자세히 말씀해 주십시오. 남들한테만 잘한, 잘한 엠브이피. 마니또는 신경 안 쓰고 잠만 쓰는 잠상.
맨 처음에 뽑을 때는 가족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었지만 언니 돼서 더 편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언니는 내가 아플 때, 어, 잘 돌봐주고, 약도 챙겨주고, 어, 관심을 주면서, 어, 잘 챙겨주었습니다.
동생이라서 그런지 제가 시키는 일을 무조건 해줬습니다.
결인 안 해줬습니까?
종으로 부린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.
애국당이었던 거 아닙니까?
그래도 희원이가 많이 아파해서 덜 시켰습니다.
지금 당황해서 손톱 뜯는 거 아닙니까?
도와주고,
네, 아플 때 도와주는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
그 조용히 하시고요. 자, 계속.
아플 때 도와주고, 기분 안 좋을 때 기분 좋게 해주고,
조용히 해주시고요.
잘 챙겨주고, 항상 뭔가,
끝났네, 끝났네.
울지 마.
항상 도움이 돼. 해가 되는 일을.
야, 야, 해가 되는 일.
오, 도움상이야?
그래서 브이아이피에 투표했습니까?
네?
브이아이피의 신일쌤한테 투표했습니까? <laughs>
배도 아프고 열도 나고 오장육부가 뒤틀렸지만 그리고 또 입원을 하고 했다가 비전트립에 오지 않았습니까? 우리 별이?
하지만 병문안 때까지 하는.
아, 뭐야. 어쨌든 우리 별이는 존재만으로도 저에게 큰 위로가 되는 그런 별 같은 존재 아닐까요?
그럼 별로 한 게 없단 말이네요.
아니, 아니죠. 존재만으로도.
마지막으로 나에게 있어서
존재만 해주세요.
별아, 별아, 별아.
별은 이상입니다.
어, 뭐라 해야 되지? 얘기를 많이 해줬습니다. 그래서 막 제가 가다가 질문 같은 것도 많이 하고 또 말 걸면 대답해 주시고 왠지 더 많이 해준 것 같습니다.
시연이에게 감사한 점은 오늘 여권을 들고 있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다음, 다음 아, 한 가지 더. 내일은 노란색 옷을 입기로 했습니다.
시연이는 노란색 옷이 두 벌 생겼답니다.
얘들아, 일어나. 집에 가야지.